이 메뉴는요, 며칠 전부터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같이 먹으러 갈 사람이 없어가지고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했는데 제가 이거 시켰거든요. 아, 나 너무 배고파. 오늘 한 끼도 못 먹고 지금 한 끼 먹는 거란 말이야. 이 한 끼를 너무 맛있게 먹고 싶. 저 첫 끼입니다. 첫 끼. 첫 끼라고 말을 해야 약간 죄책감이 덜 들 것 같아가지고. 띵! 새우볶음밥이에요. 첫 끼야, 첫 끼. 언니 첫 끼라고. 아시겠어요? 지금 디바제니 일하고 와가지고. 아, 사랑해. 이건 뭐냐? 이거는 마라탕면. 잠깐만요. 제가 빨리 뜯을게요. 저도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요. 여러분들, 이 마라탕면 배달 되는 데 있어요? 저희 집은 배달 되거든요? 이거 어렵게 하나 찾아낸 거예요. 배달 되는 데를. 오늘 제 밥 첫 끼치고는 좀 많죠? 근데 제가요, 욕심이 나가지고 밥을 여태 못 먹다 보니까 좀 식탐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좀 시켜봤는데, 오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젓가락 안 줬어, 여기서. 아, 짜증나. 아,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아, 오늘 진짜 먹방하기 진짜 힘드네. 진짜 다리도 아파 죽겠는데 내가 지금, 드디어 먹습니다, 여러분들. 마라탕과 그 다음에 새우볶음밥. 제가 근데 오늘 첫 끼인데 마라탕 자체가 좀 맵거든요. 그래서 일단 밥을 먹을게요. 밥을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마라탕면 드셔보셨어요? 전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한 입만 더 먹고 이제 마라탕면 먹어봐야지. 나 양손 스킬 나왔다 오늘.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잖아. 야, 이거 배달인데 되게 괜찮다. 너무 맛있어요. 와, 여러분들 혹시 어제 술 얼큰하게 드신 분 계시면은 와, 이거 완전 해장용인데요? 중국 당면 넣어서 익혀도 돼요. 그걸 까먹었네. 중국 당면도 진짜 많이 왔어요. 오, 국물이 더 늘어나고 있어. 와, 이걸 좀 익히고, 그리고 요 건두부 있잖아요. 전 건두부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 내가 좋아하는 거 빠졌어. 전 목이버섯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목이버섯이 없어. 와, 이거 배달인데 이거 진짜 괜찮다. 제가 그냥 여태 먹었던 전 중국 그 태평역에 있는 중국 거리에서 중국분이 진짜 하시는 마라탕을 먹어봤거든요. 진짜 똑같아요.
맛 설명을 해달라 그러는데, 아, 이게 마의 맛을 알아야 돼요. 알싸하면서도 얼큰한 특유의 그 향이 있거든요. 아마 향이 나는 음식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마라탕도 좀 싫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획어의 홍탕 느낌이야. 맞아. 근데 그거 알아요? 근데 먹다 또 이런 얘기하면 싫어할 수도 있는데 이 마라탕이 온갖 야채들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 먹고 나면 다음날 그렇게 쾌변을 한다고 하더라고. 혹시 변비신 분들은 마라탕 드셔보세요. 난 문제 없어. 중국 당면! 와, 내일은 없다처럼 먹어야지. 중국 당면이 적당하게 잘 익어가지고 탱글탱글해. 너무 맛있겠죠? 미안해, 혼자 먹어서. 이런 건 사실 여러 명이 먹어야 더 맛있는 거 알죠? 내 거 뺏길까봐 더 많이 먹는? <laughs> 안 맵냐고요? 이거 매워요. <laughs> 매운 음식이에요. 제가 개인적으로 짬뽕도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이 짬뽕을 이겼어. 근데 확실히 중국 음식들은 약간 먹고 나면 느끼한 게 있어서 요런 걸 하나 먹어줘야 돼요. 와, 역시 한국 사람은 김치요. 여기 뭐가 들어갔냐면은 어묵, 그다음에 넓적당면, 건두부, 배추, 버섯, 콩나물 대가리, 그다음에 초록 대가리. 그건 것 같아요. 아, 진짜 아쉬운 게 목이버섯이 없어요. 암만 찾아봐도. 난 목이버섯. 아, 여기 고기 조금. 난 진짜 목이버섯 엄청 넣어서 먹는데.
너무 더워. 아, 지금 사우나 온 기분이에요. 나 진짜 오늘 밥 먹으려고 킨 거다. 너무 배고파서. 말도 안 나와. 어쩜 이렇게 맛있어? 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. 이제 좀 정신 돌아왔어. 저도 이번 주말에 꼭 저녁은 마라탕 먹을 거예요. 추천드려요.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이거 알아요? 은근 중국 당면이 되게 배부른 거? 그래서 이거 몇 개 먹고 나면 사실 배가 진짜 금방 차. 그건 뻥인데 좀 먹으면 배 차. 아, 저 이제 저녁이니까 많이는 안 먹으려고요. 되게 조절해서 먹고 있잖아요. 저녁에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얼굴 보여요. <laughs> 많이 드신 것 같은데요. 아니요. 저 다 조절하고 다이어트하고 그래요만. 응? 아, 중국의 맛. 맛있어. 야, 맛있을 때마다 먹으면 나오는 춤. 너무 굶어도 의외로 많이 안 들어가요. 응. 많이 안 들어간다. 어우, 더 먹을 수 있는데요. 제가 너무 오늘 굶어서 이게 첫 끼라 그랬잖아요. 많이 안 들어간다. 저 야채 먹는 거예요, 야채. 채소, 채소. 제가 이 마라탕면에 빠지고 나서는 왜 이렇게 이게 맛있죠? 이게요, 그냥 너무 맛있어요. 일주일 동안 이것만 먹으라고 해도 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보이시죠, 지금? 저 조절해서 먹는 거. 너무 조절하는데, 지금?
이거 봐요. 얼마나 많이 남았어요. 제가요, 이제 소식가가 돼가지고 많이 못 먹어요. <laughs> 라고 하기엔 좀 너무 양심이 찔리긴 하지만. 방송 끄고 또 먹을 거죠? 아니, 아니. 언니는 단 한 번도 방송 끄고 또 뭘 먹어본 적은 없어. 아예 방송하면서 다 끝내지. 전 조금만 먹을게요. 아, 벌써 배가 부르네요. 이래놓고 방송 끝내고 또 오 이렇게 먹진 않아. 진짜 마지막. 저 이제 마무리할게요. 많이 묵다 이가. 응? 남은 게 너무 많아요. 야, 그러니까 다행이지. 내일 저녁에 또 먹어도 되잖아. 엄마 밥 안 먹어도 되잖아. 난 집밥이 제일 지겨운 사람이야. 그만 먹어야 되는데 자꾸 먹게 돼. 아, 배불러 이제. 이제 so 배불러. 남은 거는 다시 끓여서 내일 또 먹을 거예요. 남아서 너무 다행이에요. 내일 저녁에 먹을 게 또 생겨서. 너무 좋아. 잘 먹었습니다. 진짜 많이 먹었다. 아, 그만 먹어. 이게 자꾸 자꾸 그만 먹어! 그만 먹어! 아.